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광명역세권 휴먼시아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구십칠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이천팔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광명신촌 휴먼시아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팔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파크자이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광명역세권 휴먼시아 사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칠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서미 플레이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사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광명제일풍경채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삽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이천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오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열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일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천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삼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 십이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이천삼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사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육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천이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삼십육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 십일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천팔십 세대, 전용면적 삼십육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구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천팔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철산한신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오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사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천삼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사십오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중앙하이츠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구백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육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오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 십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이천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이 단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팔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천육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영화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육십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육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광명소하휴먼시아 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하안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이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우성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구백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일 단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천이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현진에버빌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육백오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브라운스톤 이 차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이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팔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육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월드메르디앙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칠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광명동 영화하이닉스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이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칠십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광명삼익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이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광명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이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철산동 두산위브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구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광명시 소하동 금호어울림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